위대한 목회자 위어스비는 말합니다. 삶이 패배 일색이라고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완벽한 균형을 맞춥니다. 우리는 햇빛과 비, 웃음과 눈물을 고루 맛봅니다. 인생길에는 평탄한 길도 있지만 힘겨운 도전의 길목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정하신 길에도 울퉁불퉁한 걸림돌이 있습니다. 우리는 좌절합니다. 왜 이 돌을 없애주지 않으시나요? 하지만 위어스비의 지혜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길에서 돌을 없애주지 않으십니다. 그 돌들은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분은 돌 자체를 제거하는 대신 그 역할을 바꾸십니다. 걸림돌은 우리를 넘어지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딛고 올라서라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 앞에 모든 어려움을 오늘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로 선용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승리입니다.